어릴 때부터 꿈이 농부였습니다. 부모님들께서 반대를 하셔가지고 삼십 대 초반까지는 직장생활을 하다가 이남사녀 자식들 중에 누구라도 이제 뭐 가업을 물려받아야 되겠다는 생각도 있었고, 토종벼와 일반벼를 자연재배라는 농법으로 농사를 짓고 있는 우봉희 농부입니다. 반갑습니다. 국가에서 인정하고 있는 농법은 크게 관행농법, 두 번째는 무농약, 세 번째는 유기농, 화학비료와 화학농약, 제초제를 사용하는 농법이고, 뭐 제초제도 사용하지 않는 농법이 자연재배라는 농법입니다. 자연도 살리고 사람도 살리고 싶어서 자연재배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자연재배를 선택하고 한 십여 년 지나니까 지금 대학 교수님들도 제 논을 연구를 하셨는데, 관행으로 하시는 분들 논에 열 가지 정도가 있다면 제 논에는 한 삼십 가지, 사십여 가지의 생물의 다양성이 많아졌다는 거는 건강하다는 표현이 맞겠네요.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농법인 것 같습니다. 전국적으로 벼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이 볏단을 어떻게 하냐면 대부분 축산으로 다 흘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농법은 고개에서 나온 농산물, 부산물을 그대로 땅으로 돌려주는 농법입니다. 사람이든 짐승이든 식물이든 자기하고 가장 유사한 걸 가장 좋아합니다. 벼에서 생산나는 이제 쌀 외에는 이 터전에 이 친구들 다 돌려주는 게 제 농부의 도리이기도 하고, 생명체의 가장 근본적인 이 책임이자 원인은 전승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윗대에서 내가 겪어왔던 환경에 대한 내성을 이게 아래 세대에 전, 전승을 시켜주는 게 그 윗대의 가장 큰 책임이라고 생각하는데, 인위적인 방법으로 비료, 화학 비료나 퇴비를 주면 그런 전승에 대한 이 기능이 많이 상쇄된다고 보고, 보고 있거든요. 제가 생산하고 있는 요 방법은 자연적으로 키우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봄부터 겨울까지 겪어왔던 충이나 균, 그리고 기후, 토양, 물에 대한 정보를 디엔에이로 전승을 시켜준다고 봅니다. 자연재배가 그래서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냉장고에 이렇게 이제 소분되어 있는 쌀을 십이 도 정도에서 계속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도정하고 택배 나갈 때는 밖에서 작업하고 택배를 보내드리고, 들고 나가서 박스 작업을. 서울에 계신 고객분이 이제 애가 아토피가 있다길래 요 쌀을 씻고 쌀뜨물로 애를 목욕을 몇 번 시켜보시라. 밑재의 본전 개념으로 쌀을 이 쌀로 씻어가지고 쌀뜨물로 애를 목욕을 몇 번 시켰어요. 몇 번 시키는 게 이제 호전 반응이 와가지고 결국에는 그, 그 친구가 아토피가 다 나선 모양이다. 이제 주나미라는 쌀은 자연적으로 키우기 때문에 좀 이제 정상으로 몸을 돌려줘요. 밥을 그래 많이 먹는데도 비만기가 없어졌다고 고맙다고 그런 인사를 받은 적도 있습니다. 농업은 자연과의 대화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농민은 크고 예쁘고 맛있는 농산물을 생산하는 직업을, 직업이 아니고 건강한 농산물을 생산하는 직업을 영위를 하는 분들이 저는 농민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적당한 가격에 건강한 농산물을 찾아주시면 농민들은 자연과 대화를 하면서 건강한 농산물을 생산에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기후위기에도 대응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 몸도 다 건강해지, 건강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